네, 네. 아, 나 자연스럽게 좀 해. 어? 운전병인데 왜 운전 안 해? 여기서 왜 운전 잘 안 해? 왜?
하려고요.
아, 그래. 그런 거야.
뚱땡이들! 나 때문이 아니잖아! 아, 숨 쉬지 말라고! 그냥 간다고! 아씨.
살 빼, 임마. 잡아놨어. 오우, 야, 개 냄새. 오, 기가 막히네.
어? 뭐야?
야, 살 좀 빼라, 임마. 미안하다.
뚱땡이들! 나 때문이 아니잖아! 뭐야? 아, 아니, 올라갈게요. 저 올라가. 아니.
타봐, 타봐.
어?
어, 타.
숨 쉬지 마, 숨 쉬지 마.
아, 숨 쉬지 말라고!
한 발만, 한 발만, 한 발만. 야, 이게 550kg니까.
한 발만 하면 돼. 이거 저기 코빅 엘리베이터랑 비슷하네. 한 발에 한 발.
그냥 간다고! 아씨.
야, 살 빼, 임마.
나 때문이 아니야. 이게 나 때문이 아니야, 분명히. 저거 형들이 나가 몇 층이에요?
4층인데.
아이고, 기다려서 가야 되겠다. 네. 아, 진짜 형들 참 대단하시네. 아, 이거 처음부터 찍었어요? 계속 찍었나요, 혹시?
계속 찍었어.
아차차. 아직도 계셨네. 같이 타고 가요. 같이 타고 가요. 예. 이번에 제가 먼저 좀 타겠습니다. 왜 같이 좀 타요, 제발 부탁입니다. 예.
제가 같이 탈게요.
예. 우리 대영아, 함께 타자. 어. 우리 대영이가 이제 엘리베이터에 한 12명 있어도 거뜬해요. 우리 대영이는. 아.